이게 뭐야, 근데? 샐러드야? 아, 샐러드. Good morning. Good afternoon. 호주 온지 얼마 안 돼가지고.
아, 한국에서 오셨어요?
네네네. 저 어제 왔어요.
어제?
네. <laughs> 그저께 왔어요, 그저께.
그저께 오셨.
네.
안전하게 오셨나?
잘 왔습니다. <laughs> 잘 왔습니다. 네.
한국에서 아직 마스크 쓰지 않아요?
네, 여기 오니까 적응 안 되더라고요. 사람들.
저도 그냥 계속 마스크 쓰고 있어요.
이게 호주에서 많이 마시는 커피라면서요.
콜 라떼 많이 찾으시죠?
아, 그래요.
라떼보다 종류가 적고 근데 샷은 똑같으니까.
음, 음, 아, 그래요.
굉장히 쓴
쓴 라떼?
쓴
아, 그렇구나.
사이즈가 좀 작아서. 커피 이제 좋아하시는
네네네.
커피 좋아하시는.
여러 가지 마셔보려고. 감사합니다.
네, 맛있게 드세요.
잘 마시겠습니다. 네.
그렇게 작을지 몰라.
야, 날씨 너무 좋다, 근데. 저 구름이 너무 높은데? 진짜. 이게 무슨 bridge라고?
하버 브리지.
하버 브리지. 어. 여기 한번 차 타고 한번 쭉 가보고 싶다. 여기 하버 브리지.
그러니까.
응. 아, 너무 멋지다.
난 저기 꼭대기 한번 올라가고 싶어.
꼭대기? 날씨 좋을 때 사진 한번 찍어야지.
그래?
응.
진짜? 씨발, 이쪽 그래도 좀 어둡게. 여기는 그러니까 동쪽이 어디지? 동쪽인가? 아, 서쪽으로 가면 갈수록 더 비싸.
음.
근데 동쪽으로 가면 더 싸고. 집값이. 와, 좋지 딱. 페리 타고 진짜. 야, 페리가 이렇게 비싸지도 않고 이 정도면 어?
이게 얼마지, 근데? 얼마지?
네가 한번 마지막에 찍어봐야 돼.
아, 맞네.
나 이거 기억이 안 나. 근데 그렇게 비싸지는 않았던 것 같아.
내가 갔던 데는 아니야.
와, 여기 봐봐. 미쳤어.
어, 내가 저거야.
여기 봐봐, 미쳤어.
저게 맨리야.
아, 저기 어떻게 갔냐, 근데?
내가 저기 보고,
저기 어떻게 갔어, 근데?
어?
어떻게 갔어?
걸어갔다니까? 근데 저 낭떠러지까지는 가지 않았어.
그러니까,
왜냐면 갈 길이 없어. 의외로.
근데 저기는 길이 없는데?
어.
배 타고 가야 되는데, 저기는?
길이 없지. 그러니까 배 타고 저쪽 가야 돼. 저쪽 가서 내가 여기까지 이렇게 걸어왔어, 계속. 제가 거의 한 3시간 걸었어.
아,
3, 4시간.
여기도 view 미쳤다.
야, 여기는 정말 이쁘다, 진짜.
오늘 여기까지.
여기까지.